오. <laughs>
또 윌챔스 하면 거의 다
그럼 보통 평균 tier가 플레 정도 되겠네.
그렇죠. 다들 플레이입니다. 아, 내 방에 뭐 브론즈 실버 비율이 굉장히 낮거든요. 적어도 골드지.
멋있다.
아,
어? 그거 막는 건 못 막아주지 않냐?
못 막아. 못 막고 나도 못 피해. <laughs> 못 피해 이거. 평캔 되냐 이거? W? 평 W?
너, 안 되지.
안 돼. 어, 되는데?
어, 돼?
응.
개쩐다. 그런 걸 생각을 하다니. 이랩 찍고 한번 갈까? 어. 아파, 아파. Nice!
어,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코그모?
아, 코그모 왜 이렇게 잘하냐?
어, 나 kiting 너무 쉬운데? 공속 더 빨라져도 안 어려울 것 같은데 별로?
그니까. 아니, 지금은 당연히 쉽지. 공속이 느린데.
야, 높아져도 안 어려울 것 같아. 어, 인생 챔피언 갑니다. 이걸로 tier 올려야겠다.
아, 코그모 브라움이 좋은 것 같아, 근데.
응, 개사기야.
stun 걸어주니까.
이거 애들은 방출부터 가던데? 곡괭이부터 갈까?
곡괭부터 가. 그거 헬퍼들이 방출부터 가는 거야.
아, 방출? 왜?
스킬 맞추려고. Q랑 E.
아, 그렇구나. 아, 라인전에서 원래 Q 안 찍어? 아, 그래? 사거리 존나 길어, 이거 Q. <laughs> 원래 짧으면은, 어?
뭔 소리야, 방금. 뭔 소리야?
<laughs> 침 뱉는 거.
코그모 소리가 나한테 들렸어.
어, <laughs> 침 뱉었어. 코그모가 침 뱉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단판부터 방출부터 한번 해볼게. 이번 판은 곡괭이 하고. kiting 하는 건 공속이 높아져서 어려운 게 아니라 못 외워서 어려운 거야. 바뀌니까. 거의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 한번 외우면은.
아, 야, minion 너무 많다. 밀까?
약.
솔선수범.
이게 여기 이 맨 앞에 미니언하고 거리를 W 거리를 맞춰.
어. 알겠어.
여기 맞춰 있다가 여기로 타고 들어가지고 거는 거야. 이해가지?
이거 큰 거 일단 근데 저거 대포미니언 있을 때는 너무 세가지고 상관없어?
상관없어. 브라움은. 브라움은 상관없어. 브라움 들어가서 Q만 맞추면 킬이야. 브랜드 같은 애들한테.
브랜드한테 맞출게 그럼 지금 이번에.
브랜드 나왔을 때다.
어.
내가 이렇게 뒤로 뺐을 테니까 브랜드 한 이 정도 나오면은, 한 요 정도 나오면은,
알았어. 아, 요 정도, 요 정도. 오케이. 아,
그니까 뭐 이거 미니언하고 맞춰서 있어야 돼. 계속 신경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말뚝딜 안 해. kiting 할게. 아, 뭐 어려운 거라고, 씨발. 말뚝딜 할 거면 코그모 안 할게, 그냥. 뭐하러 하냐, 그럴 거면. 도끼 못 봤는데 뭐하러 Draven 하냐?
들어갈게.
너무 멀다.
알았어. 야, 이거 렉사이 오는데? 한번 슬슬 각 봄. 오, 지렸다. 이거. 아우, 씨발.
이걸 때려야지, 여기로 갔다.
어, 여기 있다, 있다.
아, 새끼, 씨발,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아, 꿀밤 한대 마기해줘.
응? 코그모 사기인데?
세다.
제가 방어룬이 없나?
아, 근데, 아니, 브랜드가 약해서 그런지 잘 죽네. 원래 초반에 피 안 달잖아.
원래 이렇게 셌나? 패치돼서 그런가?
아, 신발 나왔다. 막아줄게. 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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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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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야, 평타를 안 때리면 어떡해.
아.
야, 아니, 그림자 갖다가 E하고 Q만 쓰면 누가 죽어?
아.
어? 궁 쓰고 E평, 그리고 Q평, 그리고 평. 아, 이게 평타가 세 번은 들어가야지 당연히 딜이 다. 아니, 저 새끼 병신이 그냥 머리가 없음?
아니, 쟤도 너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지? 나 여기 뒤, 아, 알고 있다. 나든가 보다.
코그미 접근이 좀 어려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네.
판테온 여기 있다. 6렙 찍고 올 수도 있어.
큰 거 없애놓자.
야, 적어도 패시브는 넣어줘야지.
어.
약타 메시는 넣어줘야지. 쟤들 이제 좀 한다 어디 가서 좀 하는 거지. 아, 궁 쓰고 씨발 EQ 쓸 거면 나도 하겠다 씨발.
아니, 그래도 근우 미드 한 3000판 정도 했는데
씨, 알지. 군은 미드 3년 한 거 씨발 1년에 2,000번씩 한 거 알지.
너무 뭐라 하지 말자. 아, 자존심이 얼마나 해.
그래, 뭐라 하지 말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뭐냐 이거.
아, 군을 왜 와가지고 씨발. <laughs>
아, 근우 안 왔으면 이거 다 딴 건데.
그니까 씨발 괜히 와가지고 지랄이야.
프리징 할까 그냥? 이제 5렙이다.
안 나오냐 얘.
아, 야, 브랜드 가지고 저기 뒤에 빠져있을 거면 왜 했어? 나 브랜드 걸게. 봐줘.
궁으로?
뭐야?
걸람 걸어.
아, 걸걸 그냥 바로. 걸게 지금.
너무 먼데?
판테온 여기 있네. 아, freezing go. 내가 원거리 미니언만 없애주면.
궁 70 체력 비례인데 왜 그냥 날려? 때리고 날려야지.
제대로 맞으셨네. 아니, 안 나와. 없어. 아, 죽어 제발. 아.
됐어, 풀 뺐잖아.
다이브 볼까? 우리 7렙인데? 나 돌아서 볼게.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전 너?
슝! 야, 브랜드 저기 있다. 나 Q플 한번 해볼게.
아니야. 비전 있잖아.
아니야?
응.
Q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1 뺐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플래시로 1 뺐어. 야, 뭐 쟤도 또 죽었어? 혼자 다 두 번 죽었네.
내 생각했던 거보다 세네. 코그모가 훨씬. 신발은 뭐가요?
신발 신속 아닌가? 아닌가? 마관신?
Kiting 해야 되니까 신속 가자. Kiting 해야 되니까 신속하고 추천 가자. 가자, 추천. 6300개 개오바다 진짜로. 씨발 7000명 보는데. 아, 롤챔스 하는데 7000명 본다. 개오바다 진짜로. 무슨 말이 되는. 이게 추천이야 이거. 녹화 어? 녹방에서 누른 추천인데 이거 생방에서 이 정도 추천 말이 되는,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12,000개까지만 받자.
어?
12,000개까지만.
그래. 12,000개까지만.
딱 두 배 해가지고.
어, 개소리. 몇 대 때려야 터지지 구인수? 쓰질 않으니까.
8대.
존나 때려야 되네.
스킬 섞어서 때리면 돼.
Q 찍어가지고 타릭한테 날려야겠다. 괜찮아. 방제 보이시죠? 1초당 8번 클릭하는 거? 구인수 1초만 터트립니다. 1초면. 아니다, 8번 클릭이잖아. 2초 걸려. 앞에 한 번, 뒤에 한 번, 앞에 한 번, 뒤에 한 번 해가지고 8번이면 4대 때리는 거잖아.
야, 저기 다 올라갔어.
2초면은 구인수 터진다.
욕 먹을까?
2초면 터져.
야, 이게 브라움이라서 끌어내서 잡는 게 안 돼.
아니, 이게 정상이야. 그러면.
쟤네 좀 나오면 죽여버리는데.
근데 우리 밀면 갱에 노출된단 말이야. 우리 둘 다 생존기 없어가지고 이대로 가는 게 좋아.
아니, 밀어서 부른 다음에 3대2 할까?
안 와?
오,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W Q 몇이야?
응? W cool?
W Q.
8초.
아, 씨발, 나 맞았어.
공속이 좀 느리다. 더 빨랐으면 좋겠는데.
아우. 와, 진짜 어떻게 저렇게 게임을 하냐.
이기기 위해서 거품 물고 하는 거지.
절대 안 죽으려고 그러네. 야, 쩐다, 탑탈이. 룰루 이겼어. 저 딜이 나와?
다 해봐야 되는데.
하자, 그럼. 어?
아, 씨발, 이걸 맞으면 안 되지.
쟤 저거네.
Go go go. 들어가, 들어가.
포탑을
브랜드 들어가야 돼, 브랜드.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파괴되었습니다.
야, 위에 개 있다. 판테온 있다. 아, 저 죽여버리고 싶다.
정글 누구냐, 근데? 판테네? 튀어, 씨발. 욕먹자. 아, 저 재미없게 한다, 쟤네.
돈.
그제?
그니까. 판테라서 좀 갱 올 줄 알았는데. 갱도 안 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아, 미드 싸우는데? 안 가도 되겠다. 오, 개빨라.
Bottom 밀고 집 가면 이코나. 야, 템 되게 빨리 올른다, 싸가지고. 되게 싸다, 템들이. 빨리빨리 나오네.
저거.
아, 집 진짜 안 간다, 얘, 진짜.
아, 아깝다.
어우.
아. 뭐에 죽은 거지? 브랜드한테 다 맞아 죽었구나. 야, 세다 브랜드. 역시 브랜드는 브랜드야. 뭐 커도. Ezreal한테 맞은 게 하나도 없어. 내가 그래서 내 Ezreal한테 맞은 것도 없고 해가지고 이제 좀 Ezreal까지 딱 잡고 죽을라 그랬는데 이게 브랜드 세네 확실히.
아, 까비. 아니, 공을 맞췄어야 되는데. 아, 못 맞췄네.
괜찮아. 야, 미드한타 하자.
갈게.
내가 언제 추천 억수로 받았어. 아프리카 구라치네. 한 번 받았구만.
산채로 불타버렸거든?
근우 멘탈이 왜 나가? 한 게 없는데.
공속이 별로 안 빨라지네 이거 껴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뭐하는지 모르겠다 이제.
<laughs>
이거 다음에 뭐가요 템? 이거 다음에 템 뭐가?
여기 와드 존나 많아.
몰락? 내션 아닌 것 같고 닥치고.
너무 공속 위주로 가면 길 나오나 아니야?
공속이 몇인지 한번 해볼게. 최고가 3.55네.
오, 야.
3.5. 몰라? 아니야, 내 생각은 좀 달라.
이거 와.
몰라까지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오버야. 얘가 공속으로 딜하는 건 아니야. 공속이 받쳐주니까. 공속이 받쳐주니까. 또 공속으로 가라고 여기다가? 메모샤스 어때?
벨모야스. 테라?
스테락이나.
와, 야, 저 탈이 어떡하냐, 저거?
스턴 잘 막아줘라. 나 맞으면 죽는다 스턴.
탈이 안 죽어. 알았어.
다 때려. 빼야 될 것 같은데?
나한테 스탄 먹어. 이거 바론 갈까?
뭐 씨발 녹는구만.
네, 두 명 죽고 여기 bottom에 한 명 있어.
보고.
바론 가자.
날 때리냐, 바로.
뭐야, 또래냐? 왜?
뭐야.
왜? 나 헬폰 좋아하나봐. <laughs>